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까지 창조론에 기초해서 내가 누구인가 이 관점으로 보아왔다면 오늘부터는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누구이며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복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복음을 보아왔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간다라는 그야말로 이상한 복음을 우리는 믿고 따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창세기 때에 타락한 인간에 기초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창세기, 즉 창조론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종말론에 기초해서 내가 누구이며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알파고 오메가이시고 처음이고 마지막이시고 시작이고 끝이시기 때문이십니다. 모든 인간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첫째로는 구원이 무엇인지 정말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내 자신이 정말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올바른 구원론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죽음 후의 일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다른 말로 종말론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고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 22절의 말씀을 보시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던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죽은 자들 중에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가 죽은 후에 온전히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간 자에게 약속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올바른 구원론과 종말론을 알아야만이 죽음이 두렵지 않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무엇보다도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시공간에 제약된 선언적 지식으로, 즉 다른 말로 인간 중심으로 인간의 관점에서 보는 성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되고 또 그것을 깨달을 줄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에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흔히들 신앙에서 많이 배우는 창조론, 종말론, 구원론, 교회론, 이 모든 것들이 기독론을 나타낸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또 체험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알파이고 오메가이시고 처음과 마지막이시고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창조론 안에도 구원론 안에도 교회론 안에도 종말론 안에도 그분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몇 가지 중요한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 7가지를 우리 심중에 기록함으로 인해서 복음 전체를 깨닫는데 기둥, 그 틀을 박았으면 좋겠다. 그 뜻입니다. 이 골격, 이 틀 가운데서 여러분이 앞으로 말씀을 읽을 때에 그 전체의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입니다. 전체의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창조론과 종말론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된다. 그 뜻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나를 볼 수 있고 나를 볼 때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는지를 알게 된다. 그 뜻입니다. 아멘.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창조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창조하신 이 땅과 당신의 형상대로 지은 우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한 번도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엇보다 이 땅에 오셔서 거처를 정하시고 당신의 자녀를 지으시고 그 자녀들로 하여금 땅을 통치하도록 하시고 그들과 교제하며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창세기의 에덴 동산에서도 볼 수 있고 에스겔 성전에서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에서도 신약 교회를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심과 또 하나님의 친백성들과 함께 누리는 천년 왕국을 통해서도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에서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핵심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이 땅에 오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